새해라 봐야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만은 분위기가 어, 달라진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일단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죠. 자, 여기가 이제 작년 연말이니까 이제 이십오 년 해가 밝았는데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신이었죠. 쭉쭉 올라가고 있었고, 국장은 이제 볼 것도 없이 빨간색이 코스닥이고 보라색이 코스피인데 뭐 볼 것도 없죠. 사이좋게 내려오다가 요때는 아시죠? 이제 계엄 빔을 맞아가지고 좀 특이하게 좀 빠졌다 치더라도 어, 추세적으로는 크게, 예, 다르지 않은 상황이었고, 근데 올해가 바뀌니까 일단 나스닥이 어, 지금 뭐 큰 하락까지는 아니라더라도 갑자기 박스권으로 전환되는 듯한, 특히 고점권에서 이렇게 덜컹, 덜컹거리는 건 사실 뭐 그렇게 좋은 모습 아니거든요. 예, 어쨌든, 어, 흔-, 변동성이 확대됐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오를 때도 이렇게 변동성이 수렴을 하면서 이렇게 튀어 올라가고 튀어 올라가고 했었는데, 지금은 어, 고점을 높이지 못하면서 변동성만 키우고 있는, 예, 좋지 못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 아, 것이고, 그, 국장은 갑자기 처음으로, 어, 추세가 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못하죠. 방향은 같은데, 예, 뭐겠습니까? 삼성전자가 여전히 부진하기 때문에 일단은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못하고는 있는데 큰 방향성은 비슷하다. 예, 그러면 이제 미국장이, 어, 덜컹이면서 사실 찔끔찔끔, 음, 그렇다고 계속 빠질 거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어, 형태의 박스를 만드는 동안에 우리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된 건, 된 거는 뭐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실 것 같은데, 일단은 미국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죠. 미국이 최근, 어, 이 년간 연간 이십 퍼센트씩 놀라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미국장에 대한 믿음이 강한데 이 년 연속 그러다 보니까 아, 정말 뭐 나-, 나스닥은 신이다, 뭐 미국 주식은 이제 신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법한도 하죠. 근데 한 번은 생각해봐요. 미국이 잘 올랐어요. 어, 잘 올랐는데, 그리고 지금 현재 경제 표면적으로 봐도 지금 미국 경제 같은 경우는 이제 물가 상승률이 한 이 퍼센트보다 높죠. 어, 이 퍼센트보다 높은 상황이고, 성장률도 좀 흔들리고는 있습니다만, 어, 흔들린 게 이 점 삼 뭐 이런 상황이에요. 이 수치만 딱 놓고 보면, 어, 매크로적인 판단을 하신 분들한테 질문을 드려보면 당연히 이거는, 어, 경기 확장 국면, 굉장히 강한 국면이라는 거죠. 근데 어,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어, 특히 이제 전 세계 경기는 그렇게 강하지 못한데 미국만 차별적 성장이 이렇게 이어졌던 이유가 뭘까? 어, 이거를 한번 짚어봐야, 그러면 최근 한두 달 약간 흔들린 거 가지고 겁을 먹지 말라고 할 것인지, 아니면 미국이 지금 부담을 느끼고 있으니까 다른 데서 기회를 찾아야 되는 건지 판단이 쓸 것 같은데, 일단 주식이란 거는 뭐 예를 들어서 기업 가치가 이렇게 가면 뭐 주가는 목줄을 하-, 하고 있는 개를 산책시키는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날뛴다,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예, 주가에는 실제적인 실적이나 이런 것보다 더 빨리 반영될 수 있는 뭐 심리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해 기대감에 쭉 갔다가 기대, 또 실망감 쭉 빠졌다가 또 나쁠 때는 너무 절망을 했다가 또 돌아갔다가 이렇게 설레발을 좀 심하게 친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실적이 나왔을 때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기대치가 얼마고 컨센서스가 얼마고 여기에 부합을 했냐 아니면 상회를 했냐 하회를 했냐 이걸 보는 거잖아요.
그럼 국가 경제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어, 국가 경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한 그 이 년 동안 상승을 했으니까 작년에, 어, 작년까지 이 년이니까 작년에 이 년 전 삼 년 정도가 시작될 때만 하더라도 그때 이십이 년에 뭐 다들 아시다시피 어, 연준이 폭력적인 금리 인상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여-, 금리를 이런 식으로 어, 강하게 올리면 경기 침체가 분명히 올 것이다 아, 라는 얘기가 시장에 쫙 퍼졌고, 그러다 보니 이런 고금리 상황에서 고물가 고금리에서 경제가 조-, 좋을 거라고 예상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십삼 년 밝을 때 이십삼 년 미국 경제 연간 성장률 전망치가 삼 퍼센트였습니다. 영 점 삼. 근데 실제로는 얼마였어요? 실제로는 얼마였어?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나왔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 마찬가지죠. 아, 이십삼 년은 그래 그때 실리콘밸리 블라블라가 있어가지고 돈을 풀어가지고 순간적으로 좋았나 봐. 그렇지만 여전히 고금리고 여전히 고물가니까 경제는 옛날 같지는 않을 거야. 음, 그래서 이십사 년이 밝을 때에는 미국 경제가 한 일 점 이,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성장할 거라고 했는데 역시 이걸 따블을 치죠. 이 차트를 가져왔는데 이십삼 년입니다. 이십삼 년이에요. 자, 경제가 음, 그 정도밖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만 성장을 할 거다. 이십이 년 때부터는 금리가 이렇게 빨리 올라가고 연준이 이렇게 강경하니까 경제는 망할 거야 라고 눈높이가 쭉 내려갔어요. 쭉 내려갔는데 웬걸? 어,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정부가 몸빵을 하기 시작하고 연준이 돈을 풀어. 그래서 이거보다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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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십삼 년 일월부터 이십사 년, 어, 해가 다 가는 동안에 연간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계속 올라가요. 그러면 주가도 그렇잖아. 지금 삼만 원의 주가가 있다. 음, 근데 실적을 봤을 때 적당한 가격이다 라고 했는데 실적이 두 배가 나오고 실적이 또 분기별로 실적이 백 퍼센트씩 팡팡팡 올라가면 삼만 원은 오만 원이 돼도 육만 원이 돼도 저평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따라 올라가는 것이죠. 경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컨센서스 제일 낮을 땐 영 점 삼이었는데 실제는 이 점 오로 거의 찍으니까 일 년 내내 주가, 주식은 이거 따라, 따라가기 바빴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올해는 이랬지만 아, 내년은 좀 빡실 거야. 올해는 특이하게 실리콘밸리가 터져서 뭐 정부가 됐던 연준이 됐던 돈을 풀었으니까 그 효과고 실제적으로 보면, 어, 요 정도밖에 안 될 거야. 음, 그래도 작년보다는 돈을 푼 게 있으니까 조금 더 낫겠지. 한 일 퍼센트가 되면 다행이다 라고 이십사 년을 전망했는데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 열-, 밝을 때까지 계속 올려요. 계속 올립니다. 그러니까 새해가 딱 열릴 때가 공교롭게도 전망치가 눈높이가 제일 바-, 발바닥에 있을 때야. 그러니까 계속 계속 올라가는데 문제는 이 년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제가 작년 연말부터 미국 주식이 앞으로가 기대 수익률을 좀 낮춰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결정적 근거가 이거예요. 미국 경제가 지금 당장 망한다는 게 아니라 눈높이가 낮았다가 뒤늦게 주가가 올라가는 이 년을 겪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눈높이가 높아졌어. 이제는 어디서 출발해요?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거든요. 지금도 올라가곤 있습니다. 네, 올라가곤 있어요. 그렇지만 각도가 예전, 어, 작년, 어, 이 년하고 다르고 제일 중요한 게 출발지가 거의 이 퍼센트 밑, 거의 일 년 몇 프로에서 출발해요. 영 점 삼칠에서 출발했던 작년, 재작년하고는 일단 다들 김칫국을 좀 많이 마셔놓은 상태다. 그럼 여기서 그냥 옆으로 가게 되면 뭐 그냥 뭐 급락까지는 아니, 급락까지는 아니라고 해도 예상을 뭐 하회한 건 아니니까. 그렇지만 지난 이 년처럼 어, 예상을 자꾸 뛰어넘으면서 뒤늦게 불타기를 해야 될 가능성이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게 작년만큼만 하려고 해도 여기서 몇 프로 올라가야 돼? 이 퍼센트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퍼센트가 올라가면 경제 성장률이 삼 점 오 정도는 찍어야 돼. 지금 이 퍼센트 조금 안 되니까 거의 좀 후반대까지 나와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트럼프가 아무리 뭐 뭘 해도 미국 경제 일 년 성장률이 사 퍼센트 가까이 찍힌다? 야, 이거는 조금, 어, 김칫국이 좀 센 거 아닌가. 음, 그러면 그럼 이십 퍼센트까지는 안 간다 하더라도 옆으로 좀, 어, 거의 사 퍼센트가 안 되고 지금 한 이 점 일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서 멈추면 그냥 지금처럼, 어, 박스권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물론 이게 눈높이가 높아졌다고 해서 뭐 미국 올해 뭐 미국 주식이 폭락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예전처럼, 음, 예전처럼, 어, 기대를 뛰어넘는 일들이 그만큼 하기가 힘들어졌어요. 레벨 자체가 높아졌으니까. 그러니까 뭐 경기가 침체 이런 건 아니라 하더라도 지난 이 년에 미국 주식 상승의 동력은 이미 좀 많이 소진돼 있어가지고 높아진 눈높이를 그만큼 뛰어넘는다는 거는 제 아무리 미국 경제라도 쉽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럼 뭐겠습니까? 경기 침체는 아닌데 작년 재작년처럼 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 미국 증시도 인덱스나 뭐 지수 이런 대형주 이런 것보다는 종목 장세로 갈 가능성을 좀 염두에 봐야 된다라는 거고, 일단 미국 시장이 현재 갖고 있는 악재를 먼저 크게 한번 뽑아보면 일단 트럼프의 관세, 그 관세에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어, 또 정, 정책이 나올지 그 불확실성이 첫 번째, 어, 눈에 보이는 악재가 될 것이고, 두 번째는 나-, 천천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만 현재 미국의 경제를 주도하는 거는 사실 정부 주도의 투자, 정부가 보조금을 뿌리든 뭐 어떻게든 해가지고 지금 설비 투자를 지금까지 강하게 끌고 왔는데 이게 늘어나긴 하겠지만 늘어나는 속도가 예전 같지 않을 가능성, 이거랑 좀 비슷한, 어, 논리가 되는 것이죠. 소위 말하는 피크 아웃 가능성이 다가오고 있고 언젠가는 고점을 찍을 거 아니냐. 근데 이 년 동안 안 찍었으니까 이제는 지난 이 년보다 좀 더 가까워지지 않았느냐 라는 이제 우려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금리가 지금 조금 내려오고는 있습니다만 금리가 여전히 증시의 value에 비해서는 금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환경도 있다.
미국 주식 value가 상당히 높은데 금리가 지금 십 년만 하더라도 사 점 사를 조금 넘어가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대형 자금들은 금리에 더 매력을 느낄 가능성이 당연히 높다. 어, 금리가 빨리 정상화되지 않거나 아니면 이제 뭐 증시가 뭐 가격 부담을 좀 줄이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이거 수급적으로도 약간 부담이 생긴 건 분명하다 라는 것이고, 그리고 십이월 들어서 이제 동결로 인하 사이클을 최소한 늦추기로 한 연준의 그 완화 정책을 이어가긴 하지만 완화의 속도가 굉장히 느려진 연준, 어, 이렇게 세 네 가지를 뽑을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얼마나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지요. 물론 지금 당장 약세장이 된다거나 뭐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가 넘게 빠지는 뭐 하락장에 간다거나 라고 하기에는 그것도 굉장한 어, 도전적인 전망이에요. 어, 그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지난 이 년하고 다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일단 어, 지금 딱 올해 들어서 나스닥을 딱 보면 강하게 올라가다가 연준의 금리 동결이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확인이 됐죠. 그때부터 음, 방향이 좀 바뀌었다고 봐야 되지 않나. 그리고 연준이 약 완화적인 걸 긴축으로 살짝 기어를 바꾼 상태에서 흔들리고 있는데, 그때도 어, 장기금리가 튀었습니다. 어, 장기금리가 다시금 튀어서 오 퍼센트를 다시 가니 많이 하는 바람에 한 번 더 레벨 다운이 됐죠. 그리고 다시 반등을 했는데 또 부담이 됐는데 때마침 나온 건지 아니면 진짜 이것 때문에 빠졌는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딥시크가 나왔고요. 그 이후로는 뭐 멕시코, 캐나다 관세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일단은 상승이 좀 막히는 듯한 느낌이 좀 나왔고, 말 그대로 덜컹거리기 시작했다. 덜컹거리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고, 근데 지금 여기 제가 적어놓은 것들, 연준의 태도 변화, 장기금리 상승, 그리고 뭐 딥시크 관련 이런 것들은 시장을 바꿀 만한 그런 일이기보다는 한번 팔고 싶었는데, 음, 팔고 싶었는데 꺼리를 한번 어, 준 거고, 그렇게 되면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나올 법도 하죠. 지난 몇 년간을 계속 달렸으니까. 그렇다고 뭐 하락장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 트리거는 분명히 됐고 증시에 우호적인 건 분명히 아니기 때문에 상승하더라도 각도가 좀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는 좀 이제 수긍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일단 저는 하고 있고요.